다음 달 우리 극장가에 판도라의 상자가 열립니다. 제작 기간 무려 사 년, 동원된 배우 수 육천여 명, 세트는 오천 평. <laughs> 예, 스케일부터 어마어마하죠. 우리나라 최초로 원자력 발전소 사고를 소재로 한 블록버스터 영화 판도라가 개봉이 되는 건데요. 영화 변호인을 만들었던 제작사 뉴가 만든 영화입니다. 아시다시피 노무현 대통령을 그린 영화 변호인을 만들었다고 해서 문화계 블랙리스트에 올랐었다는 게 최근에 알려진 그 제작사죠. 이 영화 역시 사회 부조리를 그리다 보니까 영화가 중간에 엎어지기도 하고 뭐 참 우여곡절이 많았답니다. 끝내 개봉하는, 드디어 개봉하는 블록버스터 판도라의 주연 배우 정진영 씨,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 직접 만나보겠습니다. 아, 정진영 씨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드디어 개봉합니까, 판도라?
아, 예, 개봉합니다. 십이월 칠일 날.
판도라 상자가 드디어 열리는 거예요.
아, 예, 그렇죠.
<laughs> 아니, 뭐가 그렇게 무서워서 사 년이나 못 열게 했을까요?
아무래도 저희 영화가 원전 사고를 소재로 다루고 있다 보니까 뭐 완전히 뭐 반정부적이거나 그렇진 않은데 기본적으로 원전을 둘러싼 뭐 흔히 뭐 원전 마피아라고 표현을 하는데 세력이 만만치 않다고 어, 하더라고요.
예. 예, 예. 아.
그래서 만드는 과정에서 어, 느껴지는 어떤 여러 가지 영향력들을 어, 좀 제작진들이 많이 감지했었습니다.
어. 예. 그래요, 그래요.
예.
그 이야기 조금 이따 다시 하기로 하고 우선 무슨 영화인지를 좀 우리가 알아야 되잖아요.
예.
<laughs> 원전 사고 현장을 지키는 발전소장 역할을 이제 정진영 씨가 맡으신 건데 어떤 영화입니까?
예. 예. 앵커님 말씀하신 대로 원전 사고를 다룬 영화예요. 말 그대로.
재난 영화요.
예, 예.
예.
우리나라에 지진이 일어나서 운용이나 처리가 잘 안 되고 있던 노후 원전이 사고가 일어나는 영화죠.
아,
뭐 그러다 보니까 원전 사고라는 거는 커다란 재앙 아닙니까?
그렇죠.
그것을 해결하기 위한 사람들의 움직임 또 뭐 그런 것들을 그린 영화죠.
예. 음, 아니, 그, 뭐 재난 영화다 보니까 스케일이 보통이 아니에요. 제가 설명드렸듯이 세트 오천 평, 배우 수만 육천여 명.
예.
이거 촬영 과정에서도 상당히 좀 위험한 순간들도 겪으셨겠는데요.
아무래도 뭐 폭파 장면이라든지 많은 그 군중신들이 있기 때문에 이 뭐 촬영장 자체가 재난 현장이죠.
어, 그 사고 현장을 끝까지 지키는, 아, 발전소장.
<laughs>
그러면 좀 전문적인 분야인데 공부도 좀 하셨겠는데요.
이걸 그냥 잘 모르고 할 수는 없는 얘기더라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어, 예. 그래서 그런 취지에서 어, 기본적인 원전의 구조와 원전의 현 실태 같은 것들을 공부를 했죠.
예. 근데 타이밍이 참 기가 막혀요. 경주 지진을 예견하고 만든 영화는 아닐 텐데.
아, 그건 아니었어요.
음, 예.
만들 때만 해도 이것이 그렇게 어, 현실적으로 막 다가올 어, 그런, 그렇게 될 거라고는 생각을 사실 많이 못했습니다.
그렇죠. 그러니까요.
요즘은 영화에서 만들어내는 그 극화된 내용들이 현실로 바로바로 드러나잖아요.
아, 그러니까요.
어, 좀 무섭고 두렵기도 하는 상황이죠. 어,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원전도 지금 일종의 지진대 위에 올라 있고 원전의 관리도 사실 뭐 납품비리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?
아, 진짜 그러네. 예.
그런 것들이 이런 사건이 일어날 개연성이 점점 강해지는 것 같아서 한편 걱정이 됩니다.
예, 예. 음. 영화는 영화여야 되는데 자꾸 영화가 현실이 돼요.
그렇죠. 아, 예, 참.
내부자들 우리 볼 때만 해도 얘 조금 과한 거 아니야? 묘사가 이런 생각했는데 그게 지금 현실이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렇죠. 예.
판도라는 정말 영화로 그쳐야 될 텐데 말이에요.
뭐, 이번 영화를 통해서 국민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고, 우리 사회가 또 거기서 문제 의식을 깊이 느낀다면은 그냥 영화로 끝나겠죠.
예. 끝나야죠. 끝나야죠.
끝나야죠, 그러고.
끝나야죠. 그럼요.
예.
근데 이제 개봉까지 사 년이 걸렸어요.
예.
아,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예, 뉴라는 투자사, 영화 변호인을 만들었다 해서 그야말로 찍혔었다는 게 최근 드러난 거 아닙니까?
예. 예.
최순실 게이트와 함께.
음, 그렇죠.
게다가 박정우 감독, 판도라의 박정우 감독 역시 문화계 블랙리스트에 올라 있었다는 걸 최근 직접 감독님이 말씀을 하셨더라고요.
예, 예.
어떻게 된 겁니까?
이거는 상업영화예요. 막대한 투자 자본이 필요한데 애초에 약속을 했던 투자자 일부분들이 다 포기하셨어요.
중간에
예, 예, 예. 왜 투자를 철회했느냐고 물어도 신통한 답은 나오지 않고, 아, 예.
딱히 이유는 못, 못 말하고.
아마도 추측컨대 그리고 뭐 공적으로 아니라 사적으로 이야기를 묻건대 여기저기서 외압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감지할 수 있었죠. 예.
그런, 아니 뭐 최순실 얘기 나왔으니 말입니다만 사실은 배우 정진영 씨는 이라크 파병 반대 일 인 시위부터 시작해서 거리낌 없이 사회에 대한 자기 발언을, 소신 발언을 해온 분이시잖아요.
예. 음, 뭐 그런 거죠. 더 이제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시고, 그렇죠.
예. 그래요, 그래요.
근데 이 블랙리스트 문제는 참 황당한 일이죠. 지금 이 시대가 어느 때인데 블랙리스트 만들어서 어, 창작자들의 창작 의지를 방해하는가.
그러니까요. 예.
가장 큰 문제는 그 창작에 있어서 자기 검열한다는 게 큰 문제거든요.
자기 검열을 한다고? 외압이 아니라 자기 검열을 한다고요?
어, 그러니까 이것이 영화가 될 수 있을까 없을까라는 검열을 하게 된다는 거죠.
아.
민주주의 국가에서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. 이런 것들이 뭐 작성이 되고 실질적으로 작동이 됐다는 것은 아, 정말 어마어마하게 끔찍한 폭력이죠.
예. 예. 어마어마하게 끔찍한 폭력.
예.
아니, 근데 이런 이제 우리가 정말로 목도하지 못했던 어마어마한 사태 속에서 이 영화를 개봉하는데 판도라를 부조리한 사회의 축소판 같아서요.
예.
이게 어느 때보다 좀 리얼하게 영화가 다가올 것 같아서 저는 한편으로 영화 보고 더 우울해지는 건 아닌가 걱정도 되는데요.
사실은 이 영화 속에서 저희가 그리고자 하는 최종의 이야기는 희망입니다.
희망.
어, 판도라의 상자가 그리스 신화 속에 나오는 얘기잖아요.
예.
판도라가 열었을 때 온갖 인간의 죄악상 불행이 나왔지만 또 같이 나온 것이 희망이었다고 하네요.
아하.
근데 얘기가 너무 피부에 와닿는 얘기라서 이 옛날에 해운대 같은 쓰나미를 볼 때 우리가 좀 멀찍이 볼 수 있잖아요.
예. 그렇죠.
근데 이건 그렇게 보시기가 힘드실 겁니다. 그런데 그 속에서 이것을 극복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우리 사회의 노력들을 좀 봐주셨으면 합니다.
아. 예. 그래요. 아니, 시국이 시국인지라 극장에 많이들 안 오실까 봐 좀 걱정되는데 일부러라도 많이 가야겠는데요.
뭐 저희 영화의 만듦새나 여러 가지 영, 스케일 같은 거는 영화계 분들이 판단하기로는 굉장히 큰 울림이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은 하는데 아무래도 뭐 지금 이슈들이 많아서 이슈가 좀 뭐 좀 밀릴 수는 있겠죠.
예, 예. 예.
그래서 아무래도 감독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우리 흥행이 조금 손해보더라도 이번 기회에 나라가 제대로 서는 그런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아유, 그래. 예. 아, 참. 정진영 씨.
예.
멋진 말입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<laughs> 이번 기회에 나라가 바로 서는 게 영화 잘 되는 것보다 더 중요하다. 그런 생각하셨으니까 영화도 잘 될 것 같아요.
아이, 고맙습니다.
<laughs> 그래요.
<laughs>
일단은 이번 영화 판도라 재미도 있고 생각할 거리도 던지는 이 영화 부디 잘 되기를 바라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고맙습니다.
예.
예, 다음 달 십이월 칠일 개봉합니다. 영화 판도라, 아, 배우 정진영 씨 만났습니다.